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닥터봉의 봉TV 봉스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배우겸가수 홍승범이라고 합니다. 그냥 급하게 오늘은 좀 일찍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, 네, 일찍 와서 여러분들께 태풍 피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실시간 라이브를 합니다. 네, 우리 지호 어머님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이제 태풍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고요. 좀 정말 태풍의 눈이 환하게 보일 정도로, 네, 지금 뭐 아주 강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태풍 피해 없기를 간절히 바라고요. 우리 희찬님 들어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절대 이 태풍이 지나가면서 아무런 그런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절대 안 된다. 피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로 안 돼요 안 돼란 노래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. 태풍 조심하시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갈게요.
키워지.
무슨 말을 해야만이 내게로 오시렵니까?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내 맘을 모르시나요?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시납니까?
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? 안 돼요, 안 돼. 그리는 못합니다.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면 이 몸을 놓이합니까? 감사합니다. 지호 안녕. 네, 우리 진지한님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워도 보고파도 만날 수는 없는 겁니까? 마음 주고 떠나시면 이 내 몸은 어이하나요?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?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? 안 돼요, 안 돼. 그리는 못합니다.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면 이 몸을 놓이합니까?
네, 고맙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많은 분들께서 들어와 주셨고 또 댓글을 보내주셨네요. 아, 네, 지호가 사장님 보고 있다고요. 지호 안녕, 사랑해 지호야. 아이고, 우리 <laughs> 지호 이뻐 죽겠어요. 네, 진자님 노래 잘 부르세요. 감사합니다. 저만 있나, 진자님? 아니요, 엄청 노래 잘 어울리신다고. 저 전에 떡볶이집 다음에 되면 간다고 했던 사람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태풍 조심하세요. 네, 우리 진자님도 태풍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 초감시 때부터 엄청 잘 봤다고요. 고음 미쳤다. <laughs> 가수로 활동하셔도 괜찮을 듯. 아, 네, 저 가수이기도 합니다. 네. <laughs> 아, 우리 사랑하는 유미님 들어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일찍 방송하네요. 깜짝 놀랐다고요. 아, 오늘 제가 좀 다른 일을 보고, 네, 그리고 지금 태풍이 올라오는 상황이고 또 배달 같은 경우도 지금 8시 이후에는 전혀 지금 배달도 안 된다고 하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네, 뭐 가게도 일찍 좀 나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도 있고 또 제가 개인적인 일 때문에 예, 여러 가지 좀 알아볼 것도 있고 해서 일찍 좀 들어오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태풍 피해 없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네, 지금 제주도를 지나고 태풍이 지금 이 서해 쪽으로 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, 정말 큰 피해 없었으면 좋겠다. 정말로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. 저 또한 아무 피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비를 잘 할 거고요. 여러분들 또한 대비 잘 하셔서 예, 태풍이 조심히 잘 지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네, 우리 진자님께서 우와 저 팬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새벽에 비 오고 태풍 온다는데 조심하시고 창문 꼭 닫으시고 문단속하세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네, 창문은 그냥 예전에는 이렇게 X자로 해서 테이프로 붙이면 뭐 좋다고 하는데 지금은 창문 틈 사이 이렇게 붙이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, 혹시나 밖에 무슨 뭐 화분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안으로 좀 다 들여놓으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로 피해 없도록 진심으로 바랄게요. 내일 이 시간에, 이 시간이 아니겠구나. 내일은 한 10시 이후에 실시간 할 때는 아, 저희 아무 피해 없었어요 라는 그런 정말 좋은 기분으로 실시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알려주셔서 아니에요. 저도 오늘 뉴스 보고 네, 알게 된 겁니다. 네.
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곡 제가 좀 좋아하는 노래 불러드릴게요.
삼각김밥, 사각도시락, 어떤 취향도 담아준다.
네, 꼭 들어오고 말씀드릴게요. 아, 네. 우리 지호 어머니 감사합니다. 네, 우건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못다 핀 꽃 한 송이입니다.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, 한입 두고 가신 이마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 이는 바람 소리 남겨놓고 앙상한 가지 위에 그 잎새라니 달빛마저 구름에 가려 외로움만 더해가네. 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한 잎마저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도 비우리라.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, 가시다가 잊으셨나, 고운 꽃잎으로 적셔놓고 긴긴 찬바람에 어이아리 앙상한 가지 위에 흐느끼는 잎새. 네, 너무 좋아님. 꽃 한 송이 피우리요.
안타까워 떨고 있나. 함께 울어주던 새도 지쳐 어디론가 떠나간 뒤 님 떠난 그 자리에 두고 두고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너무 좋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 너무 잘 부르세요. 유미님 엄지척 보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일찍 방송을 하는 이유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전혀 피해 없도록, 태풍 피해 없도록 여러분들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실시간을 할 때마다 들어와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또 드리고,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여기 아내가 혓바늘이 좀 돋아 있어요. 그래서 노래하다가 발음이 약간 꼬일 수도 있고요. 네, 여기 약간 좀 여러 가지 <laughs> 노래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불편한 상황이긴 해요. 그러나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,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노래하고 있고요. 또 저 또한 제가 노래하면서 힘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너무나 사랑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, 내일 제가 실시간 할 때는 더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그런 홍승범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이 통화할 사람도 좀 있고요. 그리고 또 제 일 때문에 또 제가 좀 찾아봐야 될 것도 좀 있고 여러 가지 좀 일이 있어서 오늘은 좀 오랜 시간 실시간은 못할 것 같고요. 제가 오늘 인스타하고 페북도 잠깐 들렸다 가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실시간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고 페북이랑 인스타는 네, 넘어가서 잠깐 한 5분 정도 인사드리는 걸로 하고 마칠까 합니다. 네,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. 제 좌우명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어제 죽은 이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것이다. 절망이라는 상처 위에 희망이라는 붕대가 있다. Today lives like the last day of my life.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인 것처럼 살자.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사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 소중한 사람들한테 전화 한 통 할 수 있는 여유 꼭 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한명구님 들어오셨는데 꼭 우리 한명구님이 들어오실 때마다 제가 꼭 나가는 이런 상황인데 <laughs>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우리 한명구님 들어오셨으니까
쉽고 빠른 비대면 신차 계약.
설마 가시는 거 아니? 자, 이 노래 하면서 마칠게요. 자, 김수철 작사 작곡 노래입니다. 김수철의 내일. 내일은 반드시 더 행복하셔야 돼요. 스쳐가는 눈빛 사연들이 밤하늘에 가득 차고 불나무에 맺힌 이슬처럼 외로움이 찾아드네. 별 따라간 사랑 불러보다 옛 추억을 헤아리며 눈동자에 어린 얼굴들을 잊혀져간 나의 모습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. 멀고 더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. 한 송이 꽃이 될까. 내일 또 내일.
감사해요. 자, 여러분 오늘 태풍 대비 잘하세요. 꿀잠.